여러분, 돌틈이나 암석정원, 사면 침식 방지, 그리고 척박한 곳에서도 아주 잘 자라는 나무가 있는데요. 바로 눈향나무입니다. 자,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이 눈향나무 세 가지 품종은 바로 카펫 시리즈입니다. 이 눈향을 바닥에 깐다, 이런, 그리고 색깔별로 세 가지가 있어서 바로 그린 카펫, 골든 카펫, 블루 카펫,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따서 뒤에 카펫을 붙인 눈향나무입니다. 이 돌과 정말 잘 어울리는 게 이 눈향나무입니다. 그래서 암석정원에 많이 심어져 있고요. 이 눈향나무는 아주 관리하기도 쉽고요. 생명력도 강하고 내한성도 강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가 있으니까요. 한번 여러분들께서 정원에 이 눈향나무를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